다들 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?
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았어요.
네? 뭐라고요?
오늘 화장 잘 되지 않았어?
동석이 아직 안 왔어?
어디 놀러 간 거 아니에요?
몰라요. 관심 없어요.
또 늦잠 자는 것 같은데.
동석아 어디야? 아, 거의 도착했다고? 지난주 말씀 어땠어?
잤어요.
기타 존재.
어, 늦잠 잤어요.
제자훈련할 사람!
그거 재밌어요?
다음이에요.
언제 끝나요? 다들 잘 지내?
다들 잘 지내지?
저희 언제 만나요?
진짜 보고 싶어요.
목장 모임 마치겠습니다.
다음에 또 보자.
얘들아, 다들 보고 싶다. 우리 다시 만날 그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릴게.